오산농협 조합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박원진입니다. 아, 동네 경로당의 조합원님들을 만나러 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산 원동이 고향이고요. 아, 지금 환갑 때까지 오산을 떠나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새롭게 도전하는 입장, 도전자 입장에서는 아, 조합원님들을 만나 뵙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선거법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공공적인 장소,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 수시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어, 저의 꿈과 조합원님들의 희망을 듣고 어, 우리 앞으로 오산농협 발전을 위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물리적으로 상당히 힘듭니다. 오산농협은 너무 정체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새로운 사람이 새로운 마인드를 가지고 새로운 열정을 가지고 우리 오산농협을 새롭게 발전시키는데 제가 목표를 삼고 준비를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산농협 조합원님들이 저를 통해서 좀 더 지금보다 복된 복지도 생활도 모든 것이 플러스가 되는 그러한 조합장이 돼서 조합원님들의 큰 머슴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어서 이번 조합장 선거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조합원 여러분, 저를 한번 믿고 맡겨봐 주십시오. 그러면 조합원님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새로운 조합장이, 젊은 조합장이, 열정을 가진 조합장이 여러분에게 기분 좋은 선물로 제 역할을 다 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저 동네 어르신들 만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이만 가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